방음의 효과는 대단하네요. 안에 내장재 다 드러내고 이 방음 패드를 바닥에 다 붙여요. 어, 여기서 지금 크루즈 컨트롤 해서 구십 킬로미터 달리는데 어, 너무 잘 나오는데 소음이? 와, 방음을 하니까 뭐 오십사, 오십육 이렇게 나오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출고 보가 나인, 그간 볼 수 없었던 특이한 옵션 구성으로 출고되는군요. 감성 본위라 할까요? 실내에는 오로지 오디오 패키지 삼 번과 테이블 딱 두 가지 옵션만 적용되었네요. 평소 격조 높은 음악 취향을 가지고 계신 우리 고객님, 다 필요없고 오디오 패키지와 테이블만 있으면 좋겠다 하신 모양입니다. 좋은 음악은 늘 우리의 마음을 풍성하게 만들죠. 보가나인의 내외장은 모든 부분에 최고의 기술력이 적용되어 완성도 부분에서 넘사벽 quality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나 오디오 부분은 보가나인에 접목된 아무도 따라할 수 없는 특허 기술 에프피지에이 기술 기반 통합 컨트롤 시스템만큼이나 전문적이고 섬세한 장착과 세팅이 이루어집니다. 스피커 mount를 위한 각각의 패널들과 enclosure는 씨엔씨 가공을 통해 정밀하게 제작되고 전세계 카오디오 대회 수상 경력을 자랑하는 전문 사운드 tuner가 각각의 스피커에서 전달되는 사운드를 체크, 청자의 위치에서 최고의 밸런스로 모든 장르의 음악 그리고 영화를 즐길 수 있도록 정밀한 사운드 세팅을 진행해서 여러분들이 그간 차량 안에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최고의 사운드 quality를 즐길 수 있는 listening 환경을 완성합니다. 이 대단한 오디오 시스템의 사운드는 잠시 후에 함께 확인해보기로 하고요. 오늘 출고 차량에 대한 소개 계속 갑니다. 자, 영상에서 보이는 대로 외관은 스노우 화이트 펄, 실내는 브라운 투톤 trimming으로 제작 진행되었습니다. 보가나인 프리미엄 가솔린 모델 출발 가격 구천이백십오만 원에 스노우 화이트 펄 색상 비용 십만 원, 오디오 패키지, 실내 full 방음을 포함한 고객 맞춤 custom 옵션 total 가격 천오백팔십오만 원 추가되어 최종 가격 일억 팔백십오만 원에 출고됩니다. 오디오 패키지 삼 번이 적용된 만큼 이동식 listening room이 되었다 해도 전혀 과하지 않죠. 적용된 음향기기들은 front door에 포칼 일육오 케이엑스 쓰리 쓰리웨이 component, rear door에 포칼 일육오 케이 투웨이 component, 서브우퍼는 포칼 피이십 에프에스이, 모든 스피커들의 컨트롤을 담당하는 디에스피는 헬릭스 브이트웰브, 카니발 차량 본연의 사운드 시그널을 왜곡 없이 그대로 디에스피의 광 케이블을 이용 입력 가능하게 해주는 사운드 힐러 브이투 버전, 서브우퍼 전용 구동을 위한 앰프, 매치 엠 이 점 일, 그리고 유저가 보다 편리하게 저장된 네 개의 preset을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디렉터까지 풀세트로 적용됩니다. 이러한 세팅으로 일열과 후석에서 음악, 영화 각각 소스에 맞는 최적의 사운드 stage를 즐길 수 있죠. 잠시 들어보실까요?
You need to love each other, Adrian. Yeah, Victor, man. Give them love on your best, man. Give them love, man.
Who is he?
He's my brother.
What? Damn, they got a magnet plane?
Hold on.
No, no, no. There's no bridge! Well, that was new.
어떠십니까? 이걸 실제로 들어보신 분들은 다 이런 반응이십니다.
어, 음이 진짜 풍부해, 풍부해. 넘쳐요, 음이 막.
보가나인 오디오 시스템에 대한 상세한 설명은 삼백팔십 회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음악과 오디오에 관심 있는 고객분들은 꼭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차량 내외부 상세하게 살펴볼까요? 실내는 브라운 투톤 trimming으로 진행하셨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두 가지 색상이 매치되어 인디오더 성향의 특별함이 물씬 나는데도 불구하고 브라운 투톤은 별도의 인디오더 비용이 발생하지 않아 추가 비용이 없습니다. 시트를 포함 천장, 도어 trim, 트렁크 luggage, 트렁크 도어까지 장인들의 노련한 손길로 완성되는 나파가죽 full trimming, 보가나인만의 완벽한 마감들, 언제 봐도 참 아름답습니다. 도어에 위치한 cup holder 안쪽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마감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정말 치밀하지 않나요? 저희가 이렇습니다. <laughs> 구석구석 치밀하게 진행되는 마감은 천장부터 내려오는 pillar, 그리고 모든 trim까지 연계되어 통일감 있는 아름다운 실내를 완성하죠. 의전을 목적으로 하는 이동수단에서 더 이상의 대안이 없는 이열 퍼스트 클래스 리무진 시트부터 보시겠습니다. armrest에 위치한 터치스크린으로 시트 컨트롤을 포함 보가나인의 모든 조명과 멀티미디어 시스템은 물론 차량의 공조장치, 이열 도어와 윈도우 개폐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공조장치를 작동하기 위해 천장에 있는 스위치까지 불편하게 이동할 필요도, 윈도우와 도어를 열고 닫기 위해 몸을 움직일 필요 없이 가만히 앉아서 사용할 수 있어 너무 편리하죠. 반대편 armrest에는 스마트폰 충전을 위한 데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무선, 유선 두 가지 충전 방식을 다 지원하고 있어요. 터치스크린이 적용된 armrest 하단에는 시트 컨트롤 물리 버튼까지 적용되어 있어서 보다 직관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손쉽게 회전되는 이 열 시트는 삼 열 시트와 조합하여 전문 차박 차량에 준하는 휴식 공간을 제공하는데요. 열선, 통풍, 위치 조정 등 모든 기능을 터치스크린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삼 열 시트는 차박을 위한 백팔십 도 full bedding뿐만 아니라 여유 있는 공간으로 의전 시트로서의 기능도 완전하게 해냅니다. 의전은 물론 실생활에서도 활용도가 높은 프리미엄 공간은 보가나인만의 통합 컨트롤 시스템으로 완전해지는데요. 일 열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의 터치스크린을 통해서 보다 직관적일 수 없을 정도로 편리하게 보가나인의 모든 조명과 멀티미디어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고, 일 열과 이 열은 연동되어 일 열에서 이 열의 탑승객들께 편리하게 컨텐츠를 제공해 줄 수도 있습니다. 아이들이고 어른들이고 일 열에서 딱 틀어주면 조용해집니다. 다양한 이미지와 영상을 바꿔가며 혹은 원하는 영상이나 이미지를 오십오 인치에 띄우고 매번 색다른 분위기 연출이 가능합니다. 뿐인가요? 오십오 인치 천장 모니터에 유튜브, 넷플릭스 등 다양한 소스 영상들을 띄워 감상할 수도 있는데요. 삼백육십 도 회전되는 표출 방식으로 누워서 혹은 앉아서 자유롭게 시청 가능합니다. 회사의 로고나 가족사진, 여행에서 촬영한 영상이나 사진을 띄워도 좋겠죠. 오십오 인치 천장 모니터의 활용 범위는 정말 넓습니다. 단순 아크릴 무드 등과는 차원이 다르죠. Ambient light도 다양한 모드 변경과 색상 변경까지 가능한데요. 오디오 패키지 삼 번이 적용된 만큼 도어에 적용된 ambient light까지 다양한 색상과 모드를 변경해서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파심에 말씀드립니다만 오십오 인치 천장 모니터를 포함 모든 ambient light는 끌 수도 있습니다. 정적인 분위기를 원하시면 이렇게 사용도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지금까지 보여드린 이 모든 기능은 일 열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터치스크린으로, 이 열 리무진 시트의 디지털 터치패드로, 스마트폰 앱으로, 그리고 키보드를 통해 전 좌석에서 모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리모컨이 필요 없죠. 이런 보가나인의 통합 전원 컨트롤 시스템, 멀티미디어 컨트롤 시스템은 오십오 인치 천장 모니터와 함께 모든 보가나인의 기본으로 적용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실내에서 오디오 옵션 외에 추가 선택하신 옵션은 차량 안에서 활용도가 높은 접이식 테이블입니다. 키보드나 노트북을 거치할 수도 있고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와 컵홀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외관 보실까요? Front, rear body kit은 선택하지 않으셨습니다만 측면에는 사이드 스커트 일체형 전동 사이드 스텝을 적용해서 탑승자들의 편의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반응하는 전동 사이드 스텝은 차량에 오르고 내리기 편리하고 하단의 엘이디로 야간에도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죠. 승차감 향상을 위해 에이치에스디 리어 서스펜션까지 선택하셨네요. 고성능 서스펜션을 국내 시장에 보급하고 있는 에이치에스디의 보가나인 시그니처 서스펜션입니다. 리어만 하셔도 많은 분들이 만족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완성 후에는 보이지 않는 부분인 실내 전체 full 방음 방진 작업 진행하셨습니다. 아무래도 오디오 시스템을 적용한 고객님들은 거의 대부분 선택하시는 옵션이 바로 방음 방진 작업입니다. 러시아산 최고급 방진 매트로 시공되는 팀보가의 방음 방진 작업은 차량에 불필요한 잔진동을 줄이고 외부에서 유입되는 소음을 최소화해서 보다 정숙한 주행 환경을 제공하죠.
방음의 효과는 대단하네요. 안에 내장재 다 드러내고 이 방음 패드를 바닥에 다 붙여요. 그래서 만들기 때문에 양산차에서는 근접할 수 없는 수준의 그런 방음 수준을 보여줍니다. 개조를 하려면 이렇게 좀 제대로 개조를 하면 좋죠. 와, 여기서 지금 크루즈 컨트롤 해서 구십 킬로미터 달리는데 바람 소리가 안 들어와. 바닥 소음도 별로 안 올라오고. 와, 이거 소음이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 어, 너무 잘 나오는데 소음이? 와, 방음을 하니까 뭐 오십사, 오십육 이렇게 나오네요. 지붕도 있고 그래가지고 더 시끄러울 줄 알았는데, 와, 이 방음의 힘이 대단하구나.
누적 일만 대의 시공 경험에서 나오는 방음, 방진 노하우는 흉내낼 수 없는 압도적인 퀄리티의 결과를 보장합니다. 자, 오늘 출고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실내는 오디오 패키지와 테이블, 실외는 전동 사이드 스텝과 리어 서스펜션만 심플하게 추가하셨는데요. 비교적 고가의 옵션인 오디오 옵션을 선택하신 말 그대로 선택과 집중에 충실한 그런 구성이라 하겠습니다. 저희는 여러분께 최고의 운전 경험을 드릴 수 있도록 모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전화하셔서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가나인을 선택해주신 고객님께 감사드리며 늘 안전운행하시고 저희 보가나인과 함께 더 즐겁고 아름다운 일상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혼을 불어넣은 장인정신 보가나인 고맙습니다.